뭐 날라다녀? 오, 뭐야? 어? 오케이. 이게 고철 덩어리. 여기서 시작. 소리 괜찮은 것 같아요. 커피 한 잔 마시고. 자, 봅시다. 뭐야 이거? 오호! 이거 뭐야? 이거 두더지야 뭐야? 오호? 어허, 이거 뭐야? 로봇이 닿을 수 있는 범위의 물체나 캐릭터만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로봇의 머리를 눌러 몸체를 늘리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머리를 눌러서. 우! 우? 아, 이거 불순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어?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뭐 클릭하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오른쪽 마우스는 약간 확대하는 거네요. 오케이. 클릭하는 거 없어? 팔과 다리를 찾아야 된다. 저기 위에서 저게 있는데? 오케이. 힌트인가? 아하! 오, 먹었어! 나중에 쓸 용도로 아이템을 모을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인벤토리입니다. 아, 오케이. 인벤토리. 여기로 가야 되는데? 야, 뭘 눌러야 돼? 뭐 먹었어. 인벤토리. 그래, 너한테 줬어. 아, <laughs> Give and take인가요? 아, give and take. 가이드북입니다. 나아갈 수 없을 때만 사용해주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좋아요. 오, 이제 걸을 수 있네? 아하. 실? 실 먹는다? 얌얌. 쩝쩝. 어? 오, 뭐야. 한 번 더? 에. 안 된다는 거야? 응.
올려, 올려. 그치. 매다나? 안 돼? 여기. <laughs> 뭐임, 이거. 철. 오케이. 오케이. 때로는 합칠 수 있습니다. 아. 아하. 오케이. 건너가죠. 아마 던지는 것 같아요. 올라가서 던져? 던져? <laughs> 귀엽네 이거. <laughs> 뭐냐. 이거다! 그치? 오, 국수. 엠입니다, 국수. 지금 팔 한쪽이 없죠? 던지나? 후. 아이샷. 잘 던지는데. 오, 뭐야. 아, 팔 꺼낸다고, 이렇게. 대박. 똑똑하네. 좋아, 좋아. 다음. 브라보. 이 게임 잘 만들었다. 뭐 날라다니는데? 뭐 누구 쫓아간다. 달려! 뭐야, 얘. 뭐야? 경비병이야, 뭐야? 아, 아. 응? 오케이. 다리 만들라고? 오호. 똑똑똑똑똑똑. 미끄러지나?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오, 대단한데? 점프하는데? 나도. 나도. 아. 왔다. 나는 출입 금지야? 어이, 차별하고 있어. 어이씨. 빡치네? 뭐야, 이거. 안 돼? 이거 뭐야? 이건 뭐야? 오케이, 이거. 다, 뭐야, 왜 던져? 하나 더? 아, 예, 하나만 더. 아, 그만 던져, 그만 던져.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야? <laughs> 다시 한번 도전? 아저씨. 아야, 하지 말고, 이거 써봐.
아저씨, 이번 될걸? 아저씨, 저 이거 꼬깔콘 있는데 꼬깔콘 가져왔어요. 에이씨, 그래도 알아보네. 어이씨, 퇴짜 맞았어. 뭐, 아, 뭐야. 응? 뭐 얻었는데? 아, 이걸 여기다 넣는 건가? 아하. 그리고 나를 파란색으로 만드는 거야, 설마? 이거를 이렇게? 그렇지. 그걸 또 먹어요, 왜? 껴봐. 자, 이번엔 되지 않을까요? 아저씨, 저 다시 왔어요. 저 딴 사람이에요. 아, 아. 플리즈? 아, 이런. 아, 이 사람, 씨, 이거를 훔쳐버릴 수도 없고, 이거. 어? 이것만 내리면 되는 건데. 아, 진짜. 오! 아, shit. Really? 아, 이제 알았다. 아, 이게 약간 힌트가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쳐다보는 거랑 움직이는 거를 좀 잘 쳐다봐야 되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돌아가, 돌아가. 그렇지. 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야, 다시 써, 다시 써. 올려. 올려. 올라가. 이거. 제. Oh my God! 이거랑 합쳐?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있어. 좋아. 한 번 더 도전. 아저씨. 이제 좀 비슷하죠? 어? 똑같은 거 가져왔어요. 이제 좀 열어주시죠, 좀. 아하. 브라보. That's right. 우후. 두두두두두두두. <laughs> 귀엽게 걷네. 야, 설마. 에이, 설마. 미끄러진다고? 설마? 점프, 점프, 점프! 항상 예상하는 거는 벌어지기 마련이다. 화났어, 지금. 레버랑 뭐 이런 거 흔들리는 거 있네요. 일로 가보자. 올라가, 올라가. 레버 땡겨봐. 이게 뭔데? 오, 뭐야, 뭐야, 뭐야. 아하, 뭐 지나가네? 한 번 더 누르면 또 돌아가네? 아, 오케이. 그렇다면, 뭐야, 이거. 먹어, 먹어. 그렇지. 사용해봐, 이거. 사용 안 돼? 너한테 사용해봐. 뭐야, 방금 뭐 한 거야? 여기다 꼈는데? 설마, 이거를, 아니었고요. 이거 이렇게 끼는 줄 알았는데. 끼는 거 아니야, 이거? 오! 싸나봐. 아까 뭐가 지나갔다. 한 번 더? 저거 지나갈 때 뭐 해야 되는 것 같아. 나에겐 가진 아이템이 없어. 이거 뭐야? 아, 이게 그거구나. 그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 건데? 이거 가져가야 된단 말이야. 어? 뭐야? 뭐야? 1, 2, 3, 4, 5. A, B, C, D, E. 1, A. 오! 2번은 갈 수 있겠다, 그지? 이 정도 높이는 갈 수 있지 않을까요? 브라보. 브라보. Hell yeah. 좋아. 이거 가져가자. 이거 먹어, 먹어, 먹어. 그렇지. 나이스. 뭐야? <laughs> 뭐야, 여기다 하는 거야? 아, 잠깐만. 그러면 이거 하면? 응? 일단 못 가요. 오케이. 일단 못 가게 돼 있어. 어? 방금 한 거랑 뭐가 달라? 위치가 다른가? 오케이. 바퀴 얻었음. 오.
유님 추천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가자! 일로 갈 수 있어요? 오케이, 안 되고요. 이거. 나 가나? 그러면? 가나? 가나? 오. 안녕하세요. 윤희. <laughs> 아, 이거 진짜 재밌는데? 새로운 게임, 새로운 게임. 여자친구를 찾으라는 게임입니다. 지금 아주 초반부예요. 왜, 뭐야? 왜 다 먹어? 이거 뭔데? 뭐야, 이 먹보야. 그만 먹어. 내 거 아니야? 예, 그만 먹어. 뭔데? 뭐야? 와. 와. 양아치네. 저런 심양아치. 뭔데, 이 새끼. 그렇게 많이 처먹으니까 그렇게 뚱뚱하지, 임마. 어디 도망가, 이 새끼야. 이거 내가 복수해줄 거야. 좋아. 이거 먹고 열로 도망갔단 말이지? 좋았어. 너 어떻게 내가, 뭐야, 이거. 응? 열렸다. 일로 가봐. 이거 뭐야, 이거? 눌렀어. 아, 레버네, 이건 또. 이건 또 뭐야? 1번 내렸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응? 뭐야, 계속 반복되네? 2번 올렸어. 2번 올렸더니? 뭐가 필요한데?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 있는데? 오케이, 아이템 획득. 이거 빼는 거 아니야? 아니고. 다시 한번 저 올라가는 이유가, 아, 잠깐만. 뭔지 알 것 같아. 기다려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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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를 데려가 주소. 그렇대, 그렇대. 야, 뭔데? 아, 진짜 불구덩이 넣을 뻔했네. 뒤집 뻔했네. 아, 저 나쁜 놈이 불구덩이 넣는가 보다. 그렇지. 내가 여기 눌러야 되나 보다. 그렇지. 그럼 여기 있던 아이템으로 이렇게 하는 거겠지? Alright. 그럼 이건 뭐야? 그래봐. 다시 이거. 원래 이렇게 생겼던 것 같아. 안 되고요. 이렇게 해서. 아, 개빡치네, 이거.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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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 방금 여기로 뭐 들어가려고 했죠, 그죠? 그래, 그냥 들어갈 수 있나 보네. 나 픽업해서 여기 들어가, 일로 들어가, 들어가. 그치, 그치. 오, 들어갔어. 대박. 뭐야. 일이나 해, 임마. 어, 뭐야. 저기다 담았어. 먹었던 거. 폭탄 만드나? 아, 얘도 같이 괴롭히는 애였구나. 삥 뜯는 놈이네. 아, 나쁜 놈. 나쁜 놈들이네. 한 통속이네, 진짜. 경찰은 그냥 지나가고. 아, 이 나쁜 놈들. 어, 발견했어. 아유, 들켰어. Oh, no.
<laughs> 갇혔어. 담배 없니? 담배? 담배? 에이, 담배가 어딨어. 휴지? 휴지 조각? 담배를 만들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 합치나? 아니고요. 뭐야 이거? 물? 아니고? 어? 뭐야? 떨궈졌어. 합치는 건가? 아니고요. 이거? 오, 뭐야, 뭐 만들었어. 여기 이거 합치겠지? 아하, 만들었어요 아저씨. 담배, 담배. 여기 있어. 담배, 담배, 담배. 담배 가져가세요. Thank you, thank you. 오. <laughs> 뭐야, 이거 준 거야? 담배랑 이거 하나로 바꾼 거야? 개웃기네. 뭐야? <laughs> 옆에 갇힌 사람이야? 아저씨, 뭐 있나요? 오, 놀랐어. <laughs> 부들부들잼. <laughs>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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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아, 그래, 그래, 그래. 이거 가져가, 이거 가져가, 이거 가져가. 아하, 나이스. 아, 이거 버려버렸어. <laughs> 아씨, 필요 없은 거야? 아, 아저씨한테 다시 줬어. 오케이. 어, 합쳤다. 좋았어. 이걸로 뭐 할 것 같아. 아하, 돌려, 돌려, 돌림판. 오케이. 아하, 이렇게 하는구만. 오, Hello. 나예요. 아, 나라는 거를, 난 괜찮은 사람이라는 거를 하는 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신분 확인해주고. 아, 이 반대로 가는 건가? 일로 가보자. 아하, 반대로 가는 거구나. 자, 가봐. 쭉쭉 가봐. 여기까지 가봐. 여기 뭐 올라가는 것 같다. 좋아. 프리즌 브레이크 타러 가는 거죠. 좋았어. 왜, 야! 아이, 새끼. 어이, 놀고 자빠졌네. 죽었다, 이제.
오케이. 여자친구랑 놀고 있는데? 와, 세 총을 때렸단 말이야? 와, 저 살인죄 아닙니까? 머리로 떨어졌어. 와, 넌 죽었다, 이제. 넌 죽었다, 이제. 지금, 빠세, 임마! 가져가고? 없네? 주워 가야죠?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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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여기다가 넣어. 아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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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좋아. 그렇지. 한 번 더 훔치고. 그렇지. 키도 훔치고. 알았어, 알았어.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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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키. 좋았어. 뭐야, 된 거야? 뭐 있다. 아, 애들 보이네. 아하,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얘네들을 탈출시킨 거구나. 오, 도망가, 도망가. 하하하하. 야하, 좋았어. 좋아, 나 가자. 쟤네 탈출했다. 에에에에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다행, 다행. 가봐. 가봐. 오, 갈 수 있어. 따라가, 따라가. 똑똑똑. 아, 여기 쭈구리가 돼 있어. 가봐. 뭐 있을 것 같아. 시계 뭐야? 뭐 가지고 있는 거 없음? 뚫어뻥? 오, 뭐야. 바깥 세상임? 어, 보인다. 나쁜 놈들. 나쁜 놈들 보인다. 뭐 하는 거야? 얘네 폭파시키려고 하는데? 오, 어디가 올라가. 뭐야. 폭탄 설치했어. 와, 이 나쁜 놈들이네. 베베. 큰일 났어. 패닉, 패닉. 이거 눌러봐. 뭐야, 이거.
시계 뭐야 이거? 응? 4시 45분? 4시 45분? 뭐야? 안녕. 아, 총을 쏴서 쟤를 닫는 거야? 일단은 뚫어뻥 있고 총을 구해야겠네. 그러면? 올라갔어. 안 돼? 총을 구해야 되는데 그러면? 오, 움직이네. 어디가? 아, 일로도 가는 길이 있어? 그럼 일로 오나? 오, 뭐야. 아주머니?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아주머니도 뭐 원하시나요? 우산. 우산 이쁘시네요. 아, 아까 걔를 찾아오는 거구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찾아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찾아올게요. 이 물을 막아야겠네. 아까 여기 4시 45분에 뭐가 가리켰단 말이지? 아까 그 안 열리던 방을 가야 되는 것 같아요. 4시 45분이 뭐가 있을 것 같단 말이지? 여기로 가서 원래 어디가 일로 와. 일로 와봐. 일로 가서 여기 문을 열어야 된단 말이지. 잠깐만, 설마 진짜로? 이거라고? 진짜로? 이거 맞으면 대박이야. 아이씨, 젠장. 광클. 다다다다다다. 45, 45, 4, 5. 대박. 야, 이거라고? 미쳤네. 이건 또 뭐야? 잠깐 기다려봐. 오케이. 빨간색 두 개 맞췄어. 요것만 빨간색으로 맞추면 돼. 그럼 요거랑 바꿔야 되겠지? 그렇다면 돌려. 브라보. 총 얻었습니다. 이거랑 이거랑 아까 합치는 것 같았어. 오케이, 맞았어. 나이스. 뭔데? 한 번 더.
아, 안 되네. 뭔가를 또 해야 되네, 그러면. 안녕하세요. 또 왔어요. 내가 보기엔 이걸 풀어야 돼요, 이거를. 이걸 어떻게 풀지? 이걸 다 올려야 되나? 이렇게? 진짜로? 빙고. 좋았어. 좋았어. 뭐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뭐 이거 밀고 가는 거야, 다시? 오케이. 일단 가봐. 밀고 가봐. 좋아, 밀고 가, 밀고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쭉쭉 가. 왠지 이거 올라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올라가서, 올라가서, 오케이. 와, 이렇게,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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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Oh yeah. 조종석 왔어. 이건 또 뭐야? 이거 뭐야? 아, 뭐야, 뭐 움직이는데? 밑에? 뭐야? 터지는 거 아니죠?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뭐야? 뭐야? 기름? 오, 강아지 온다. 아, 이렇게 유인한다고? 아, 야, 그 유인했어. 오케이, 오케이. 야, 빨리 유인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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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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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이런. 이렇게 빨리 가. 빨리 유인해야겠구나. 좋았어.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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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다시 가. 아, 뭐 이렇게 시간 타이밍 하는 게 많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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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좋아, 됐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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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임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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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일로와 임마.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아줌마한테 가자. 아, 좋았어. 아주머니 여기 있어요. 아하, 우산 대가로. 어우, 총 버려버리고요. 총 나 줘도 되는데 쓰고. 오케이, 빠세.
나이스. <laughs> 좋아하시네. 오케이, 건너가. 좋아. 쭉쭉 건너가. 오, 날아갔어. 더 이상 필요 없는 건가? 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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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갑시다.